전설의 필수 명작 RPG 게임 파이널판타지 첫 번째 작품의 스토리 일 분 요약. 세상이 위기에 처하면 네 명의 빛의 전사가 크리스탈을 가지고 나타나리라는 오래된 전설이 현실이 되었다. 전설의 시작은 공주를 납치한 기사 가란드를 쓰러뜨리는 것. 하지만 진짜 위협은 크리스탈의 빛을 막는 네 명의 카오스. 전사들은 세상을 구하기 위해 그들에게 맞선다. 모든 카오스를 쓰러뜨리자 드러나는 충격적인 진실. 이 재앙의 진짜 원흉은 이천 년 전 과거에 있었다. 그 원흉은 바로 가란드. 그는 네 명의 카오스의 힘으로 과거로 보내져 마신 카오스가 되었고 다시 미래로 자신의 분신들을 보내는 시간의 고리를 만들었던 것이다. 가란드를 물리치고 나서 마침내 역사는 다시 쓰여지고 세상은 평화를 되찾았다.